예, 반갑습니다. 그 시련의 전당 바뀔 것 같긴 한데요. 바뀌는 거 백 퍼센트인데 이거 요거대로 해서 reroll만 조지게 하면은 나와요. reroll만 조지게 하면. 육십육이 지리노가 아니라 원래 삼십 등이었는데 이게 밀린 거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막바지에 제가 볼 때 덱 바뀌고 그거 할 것 같긴 한데 지금 가장 많이 쓰는 덱 두 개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가장 많이 쓰는 덱 두 개가 일단 요거, 요게 상대적으로 최신이고요. 루나 없으면은 그거, 그거 써요. 그 야타, 어, 전카마, 그리고 여기 이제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고득점을 위해서라면 요 새끼 있어야 돼. <laughs> 좀 슬픈 얘기긴 한데 고득점 노리려면 요, 요 자식 있어야 돼. 요 자식 제로스 있어야 돼. 정숨 있어야 되고, 정숨 필수고, 마력주입 요거 시작해야 돼. 야타가 있어야 그 피 질질 흘리는 거를 저지할 수 있어서, 어, 피 질질 흘리는 거 저지할 수 있어가지고, 어. 근데 보면은 사실상 덱이 이제 고착화 됐어요. 어, 뭐 열딩고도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 결국엔 이게 이거로 근데 끝까지 갈 것 같긴 해요. 어. 이거 상위권 가면은 월광 오성 전용 장비 뽑기를 할 수 있게 해줘요. <laughs> 제가 말하고도 좀 이게 뭔 씹소린가 싶은데, 근데 일단 다 보여드리기는 좀 힘들고 점수로 믿으세요. 어, 다 이게 다 보여주려면 좀 오래 걸려요. 이게 삼 탈진까지 다 쳐야 되거든요. 그래도 일단 순위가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어, 여기서 조금 더 오르냐 마냐 정도만 차이가 나요. 일단 준비물은 여기 있죠. 여기 저도 이 덱으로 했어요. 어, 저도 이 덱으로 했습니다. 일단 어떻게 치는 거냐면 기본적인 공략법은 물론 reroll은 해야 돼요. reroll은 해야 됨. 그러니까 reroll이 뭐냐면 전당을 치잖아요. 선생님들이 이제 막, 아, 이번에는 뭐 얘가 협공을 나갔네, 아, 이번에는 뭐 얘가 못 풀었네, 얘가 뭐 절대저항이 났네, 막 이런 식의 그런 거 있죠. 그거를 계속해서 해야 돼요. 횟수를 무제한으로 주다 보니까 그걸 reroll을 계속해야 되거든요. 뭔 말할? 좀 역겹지만 월광 오성 아티팩트를 인질로 잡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한다는 점, 음, 그거 명심하시고 불만은 제 유튜브 댓글을 창내지 마시고 바로 스마일게이트에 다이렉트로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요렇게 해서 대충 치는 법만 알려드릴게요. 치는 법만. 자, 크리리트 하는 거 아니에요. 자, 똑같아요. 삼 탈진까지 똑같아요. 자, 이제 이 친구가 이 광란의 일격으로 이걸 때리잖아요.
못 가게 만들어줄게.
이렇게 피를 흘리죠. 피를 흘리는 상황에서 약화 효과가 있으면 이제 피격을 해도 해제가 안 돼요. 이 면역이. 이 면역이 있으면 얘가 강화 불가를 못 걸기 때문에 이 탈진 게이지를 못 쌓고 데미지를 넣는 그 그로기 구간을 가는데 오래 걸려서 애들이 죽어요. 그럼 뭐다? 바로 아카테스를 무한으로 돌려서 아카테스 삼, 이, 삼, 이, 삼, 이 본인한테만 계속 하는 거예요. 아카테스는 생각하지 말고, 물론 이것도 행동 게이지 맞추고 뭐 하고 해야 되는데 삼, 이, 삼, 이 지금 강화, 강화 효과 없죠?
봐주자.
제 머리 위에. 그럼 이때 이제 조직에 패는 거예요.
너를 받아줄 수.
어, 조직에 패면은 여기 이제 유핀의 몸에 해제라고 떠요. 해제 일.
제 승리가 확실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해제 이. 어. 자, 두 대나 쳤죠, 자그마치. 자, 에티가스부터 터졌으니까 자, 자, 이제 해제 삼.
내게 와서는 안 돼.
머리 위에 그로기 게이지를 주목하세요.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이렇게 이제 계속 돌리는 거예요. 자, 마구 돌려 잇. 그리고 심연의 유핀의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냐, 행동 게이지 증가 막는 기믹 있으니까요. 내가 보라츠 시작을 안 했나라고 오해하지 마시고
받아줄 수 없어.
그 그냥 하시면 돼요. 자, 이제 해제 사.
나치처럼 싸워볼까?
자, 이제 해제 오잖아요. 이제 요거 때려도 되고, 요거 때리죠. 자, 해제 오 됐죠. 그럼 면역이랑 이거 풀려요. 그럼 뭐다?
굳이 싸워야 하나?
이제 애들 뒤질 것 같으니까 짤짤이 데미지 하나 해주고,
받지 않을 손님이군요. 도망치긴 늦었습니다.
디버프 없으면은 보라츠 방금처럼 땡기는 거보다 그 타격하는 것도 좋아요.
상대가 너를
여기서 강화, 이게 게이지 보세요. 가, 게이지 지금 여기 있죠.
나는 이제 위험합니다.
후열에 있는 아군이 강화 불가를 걸면 이 게이지가 차요.
나를 잊고 돌아가.
사십 퍼센트 찰 거예요. 그래서 요로코롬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로코롬 이제 좀 체력 여유가 있을 때는 전부 다 이제 평타 때려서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그로기 게이지를 마구마구 쌓아주면 돼요. 자, 샤라랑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한데 이제 얘 내리고 그로기 안 깨질 것 같긴 한데 한 칸 남은 것 같긴 하다.
못 본 사이
살짝 아쉽네. 마도사는 일단 효자무시가 있어요. 어쨌든 뭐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사고 친 거고, 이렇게 때려서 탈진 걸렸죠. 여기서 뭐 하냐? 마루나가 접대인데 마루나 내려야 되지 않나요? 그거 아니고요. 이 구성 가면은 현비안 내려야 돼요. 현비안 내리면 얘 머리 위에 이렇게 약점 공략으로 생기거든요.
굳이
요거로 패는 거예요. 요거로.
어?
요거로 요거로. 그리고 미카테스랑 보라츠는 절대 절대 공격 안 하는 걸로.
상대가 너라도 봐주지. 내게 와서는 안 돼.
공격하면은 그 탈진 게이지 이거 그로기가 빨리 끝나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계속 그냥 무한으로 그냥 비비안 그냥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한계를 시험할 때군요.
때리고 때리고 이것도 때리고 이렇게 얘네 둘만 딜하고 나머지는 그냥 비타격 스킬만 계속 돌리는 거예요.
너를 받아줄 수.
뺑뺑이로. 어 요렇게 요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요렇게 하면은 딜량이 착착 올라갑니다. 어. 이거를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나치처럼 싸워볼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제 승리가 확실해요.
간단하죠?
제가 했어요. 못 본 사이 내게 와선 안 돼.
어, 요렇게 요렇게 이제 반복을 해서 이거를 세 번 반복하면은 적게 나오면 천팔백만, 많이 나오면은 이천만까지 나와요. 물론 이것도 제가 실레나 세팅이라서 이 자리 난 건데,
너를 받아줄 순 없어.
지금 이제 방금 협공 때문에 한 번 더 못 친 거 이런 거 좀 아쉽고 된 거고.
가게 만들어줄게.
그리고 어떻게 살아남나요 하는데 침착하게 침착하게 생각만 하면 돼요. 침착하게 이제 아카테스 스킬이랑, 그러니까 이게 가면 갈수록 애들 죽지 않나요 이러는데 현비한 삼이랑 아카테스 스킬 잘 활용하면은 그 살짝살짝 피하면서 갈 수 있어요.
시험할 때 나를 발버둥 칠 수. 목맬 뿐이에요.
방금 거 그냥 아카테스 내리고 출혈 지울까 생각해봤는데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
침착하게 계속 이제 하던 거 계속 하면 돼요. 계속 때리고.
내게 와선 안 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브금 좋으니까 노래 들으면서 아까랑 했던 거 그대로 반복하면 돼요. 아까 했던 거 그대로 이제 반복해서 계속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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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못 본 사이 너를 받아줄 수.
그리고 이렇게 제가 방금은 이제 떠드느라 이제 접, 집중을 못해 사고 쳤는데 이렇게 되면은 보라츠로 아카테스를 계속 내리면 돼요. 아카테스를 계속 내려서.
굳이 싸워야 하려나?
근데 이거는 어차피 본인이 판단하는 거니까. 어.
나버릴 거예요.
자, 나와버릴 거예요. 이제 요렇게 하면은 이제 또 애들 유지가 되거든요. 어.
유피네, 내게 와선 안 돼.
그래서 요 구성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구성으로. 어. 간단하죠? 근데 이 덱에 이제 문제가 뭐냐? 확실히 부르주아들만 하는 덱이긴 해요. 예.
아니,
마루나 삼스 타이밍은 강화 이게 해제됐을 때. 어.
봐주자. 너를 받아줄 수.
마루나 삼스 이거 면역 해제됐을 때. 면역 깨지고 바로바로 눌러주면 됩니다.
물러날 기회를 드리죠. 여신을 위해
그리고 아카테스는 계속 본인한테만 삼이삼이. 어차피 얘가 다 총알받이 하기 때문에. 자, 지금 면역 풀렸죠? 요때, 요때, 요때 써주시면 돼요. 요때. 어. 지금 출혈 있어서 어차피 때려봤자 의미 없으니까. 어. 불안하면은 그냥 계속 아카테스로 케어만 하면 돼요. 지금 이제 루나가 면역이 없을 때 보시면 이제 탈진 게이지 채울 수 있거든요.
더 이별을 슬퍼하지 마요.
볼카테스 다 갈려서 없는데 어떡하냐고요?
너를 위한 거니까.
그거는 제 알바가 아니에요. 예. <laughs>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예. 아니 처저버가 맞는 것 같은데? 어.
못 가게 만들어줄게.
현비한 대체 좀 추천해주세요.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카마인로즈 덱 하세요. 이거 없으면. 자, 이렇게 또 이게 깨졌죠?
여, 여,
그럼 이제 계속 이제 또 이거 무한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무한으로.
내게 와선 안 돼.
마도사는 효저 무시입니다. 그, 그 여기 그 뭐냐, 데스캡 있잖아요. 자, 아까 누구 내리라 했죠? 무조건 현비한. 어. 그냥 무조건 현비한.
한계를 시험할 때군요.
뇌 빼고 현비한. 어, 요렇게. 어.
상대가 너를 너를 받아줄 수.
계속 요렇게. 아, 맞다. 구도자 아이테를 쓴다. 구도자 아이테를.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 세 번 반복하면 이... 근데 물론 이제 세팅값 같은 거 이제 조절해서 하시면은 훨씬 잘 나오긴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굳이 싸워야 하려나?
해요.
목공사님,
저는 실레나용이라서 이천만에서 이천이백만 사이로만 왔다 갔다 하는데 그냥 계속 이것만 하면 돼요. 계속 계속 요지 하시면 됩니다. 요지. 이러면은 제가 볼 때 이 유튜브 영상 본 사람이나 공략글 본 사람은 오 퍼센트 가는 거고, 그거 아니면은 못 가요.
제 승리가 확실한 자연의 위대함 앞에 겸손을 느낄 때입니다.
어. 아니 진짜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 공략을 알면은 제가 볼 때 이번에 오 퍼센트 안에 무조건 들고요.
받아줄 수
공략을 모르면 오 퍼센트 안에 절대 못 들어가요. 이거 제가 볼 때 정보의 빈부격차 굉장히 커서 어쩔 수 없어요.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그래서 약간 요렇게로만 하면 된다.
난 강해!
그래서 뭐 막 특출, 특이한 건 없어요.
물러날 기회를 드리죠.
막 사람들이 핵 쓰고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그냥 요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되고, 카마인로즈 덱은 똑같아요. 어차피 그냥 이 자식 이렇게 두 개 들어있는 순간 방금 거랑 똑같아요. 그냥 계속해서 출혈 비우고 딜하고, 출혈 비우고 딜하고, 출혈 비우고 딜하고. 오케이? 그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카마인로즈 덱은 좀 위험해. <laughs> 그리고 이게 맹점을 이용한 게 있는데, 나중에 갔을 때 삼라 탈진에 얘네가 죽고 이렇게 두 개만 살면 딜이 거의 말도 안 되게 뻥튀기 돼요. 그거는 이제 전당 전문가분들이 하시는 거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대충 오 퍼센트만 들어갈 거잖아요. 아까 보셨다시피 이게 타격을 안 하면은 탈진 게이지가 안, 그, 그로기가 안 끝나거든요. 그래서 얘로 얘 올려서 평타 치고, 얘로 얘 올려서 평타 치고, 이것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거로 풀 그로기를 즐기는 거예요. 뭔 말할? 뭔 소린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를 잘 조절해서 하시면은 이게 가능해지면은 이천사백만, 어, 삼천만까지도 가능할 겁니다. 이번에 전당할 때 꼭 알고 있어야 될 거, 후열에 있는 아군이 강화 불가를 걸어야 하기 때문에 보조형 라츠의 공격력 버프를 받겠다고 요렇게 해두시면은 적용이 안 되니까 꼭, 꼭 후열로 두시고, 그리고 아카테스는 본인한테만, 아카테스는 꼭 본인한테만 스킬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 삼, 이, 삼, 이, 삼, 이, 삼, 이 무한으로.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일단 요렇게, 요렇게 썼습니다. 저항은 필요 없어요. 어차피 출혈은 계속 걸려가지고. 어, 그래서 아카테스는 마지라하의 고소에 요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보조형 라츠는 속도만 빠르면 장땡이고, 정령의 숨결 풀강 <laughs> 정령의 숨결 풀강 아닌 사람들은 그 앞에 째깐이 있죠. 그, 그 알 그거를 좀 하시면 돼요. 아, 저는 실시간 아레나가 메인이라서 그렇게 막 스펙을 열심히 주지 않았어요. 아마 딜 나오는 스펙들은 훨씬 더 잘 맞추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거 보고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거예요. 그래서 현자비비안 전 이렇게 썼고요. 그리고 신월의 루나도 이렇게 썼습니다. 딜 세팅이 아니라는 점. 현비안 없으면 구도자 아이템.
자, 그래서 오늘 전당 영상 여기까지고요. 근데 제가 볼 때 바뀌지 않을까요? 이거 지금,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덱 연구하는 사람 있고 이거 reroll하는 사람들 있는데, 아니 저도 제가 알아요. 저는 이런 걸 잘 자신이 없어서 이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잘해야 여기고 못해도 여기. 일단 하나는 받아야 돼. 오 퍼센트 안에는 들어야, 오 퍼센트 안에는 들어야 일단 그 전용 장비를 하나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옵션이 어떻게 됐든요. 최하옵이든 최고옵이든 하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저 덱 해서 오 퍼센트 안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별일 없으면은 다음에 새로운 덱 나오면은 그때 올리는 거로 하고, 그거 아니면은 전당 덱은 아마 다음 기믹 때 만나 뵈는 거로 하겠습니다. 안녕.